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악에 받쳐 생긴 결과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에 받쳐서 일을 한다라는 것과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한다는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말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일종의 자기가 했던 모든 준비에 대한 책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준비해 왔습니다. 그 준비한 책임을 끝까지 완수하겠습니다라는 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책임을 지겠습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악에 받쳐서 일을 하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에요. 악에 받쳐서 일한다는 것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끝까지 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준비한 선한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이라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뭐라고 찬양했습니까? 물 가지고 씻어내든 불 가지고 태우더니 내 모든 죄를 다 사하시기를 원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는 내 스스로 내 죄를 씻어낼 수 없는 부족한 존재입니다라고 하나님께 나를 포기하는 선언이에요. 그런데 악에 받쳐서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불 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이 선이든 악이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위하여 모든 걸 다 사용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이야기가 바로 28절부터 있는 이야기입니다. 29절부터 34절까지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탄생과 남유다의 탄생은 이렇게 다릅니다. 마치 기루어진 운동장과 같아요. 솔로몬 이후 나라는 두 개로 쪼개졌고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혈통이 아닌 솔로몬의 신하들이 왕을 세우고 거기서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북이스라엘이었는데 자그마치 이스라엘 12지파 중 10지파가 모여 있었고 남유다, 다윗의 혈통으로 간 것은 두 지파였습니다. 그냥 10대 2의 싸움이었죠. 그것이 계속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 입장에서 답답한 겁니다. 자기들이 10지파나 되고 힘도 더 강하고, 특별히 오늘 소개하고 있는 29절 보십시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이렇게 나왔는데, 이 오므리는요, 군사령관 출신입니다. 군사력이 엄청 강했던 시절에 그렇게 막 그 자기의 강력한 군사력으로 남유다를 쳤는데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아들 아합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시돈의 왕 벳바알의 딸과 결혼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해상무역의 자리를 확보하고 돈을 확보하고 군사력을 확보해서 지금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싶은 것이었죠. 자, 그렇게 해서 아합이 왕이 됐는데 그 아합을 일컬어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 39절, 33절 보시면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여러분, 그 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그들의 악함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 악함 중에 최고봉을 찍은 게 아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최고봉을 찍을 수 있도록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오므리 왕이었어요. 물불 가리지 않고 악이든 선이든 내 아들을 더 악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바알을 섬기는 시돈의 왕과 왕의 딸과 결혼시켰으니 그 왕의 딸의 이름이 바로 이세벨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이외에는 다른 것을 섬기지 말라. 이것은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이었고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었고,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듯 하나님만을 섬기듯 하나님을 의지하듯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내 이웃도 사랑해라 라고 한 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했다면, 내 이웃을 사랑하며 섬길 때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기억하라고 했지 내 이웃을 하나님으로 섬기라는 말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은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셨다. 그래서 너희에게 이웃을 남겨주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남겨주신 것이고 그 남겨주신 그 이웃을 사랑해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확장시키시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과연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악에 받쳐서 물불 가리지 않고 끝까지 한다고 그 하나님을 이겨낼 수 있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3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대에 벳엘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더니. 여러분, 여리고성을 점령한 다음에 다시 한번 여리고를 수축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내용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들을 잃었고 막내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악에 받쳐서 끝까지 하고 물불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대항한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을 우리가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을 악한 뜻을 가지고 어떻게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선한 뜻으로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내 죄가 이렇사오니 나를 깨끗이 씻겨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켜 죄를 사해 주시건만 그렇게 하지 못할지언정 악에 받쳐서 끝까지. 여러분, 악에 받쳐서 일하는 것은 결코 최선을 다하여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분노가 올 때가 있습니다. 그 분노가 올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내가 이 분노로 인하여 악에 받쳐서 아무렇게나 아무거나 막 사용하여 내 분노를 표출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 분노가 올 때 하나님 나를 붙들어 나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분노하는 이 분노의 원인을 제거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절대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친 기도가 무엇입니까? 다만 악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마귀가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물불을 가리지 않게 하였어요. 저거 따먹어봐라. 너 하나님처럼 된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30절 보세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더라. 물불 가리지 않고 더욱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였구만 그는 이렇게 합니다. 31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아이고 여로보암이 우상을 받아들였던 거, 아유 그거는 일도 안 돼. 아이 우상을 받아들일 것점면 이 정도는 해야지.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가볍게 여기고 시돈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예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그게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 신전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여러분, 오므리 왕은 이스라엘의 수도를 새롭게 정했으니 그게 바로 사마리아였어요. 사마리아. 그 사마리아에다가 신전을 정했습니다. 바알 신전을 만들어놨어요. 그 아버지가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부추기죠. 야, 그 신전에다 바알의 모습을 갖다가 집어넣어놔라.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저 남유다를 정복할 수 있을까 생각한 것입니다. 저 오므리 왕의 생각과 이 아합의 생각으로 과연 이 사람들이 남유다, 곧 남왕국을 정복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기원전 722년에 먼저 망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악에 받쳐 생긴 결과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34절 끝에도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반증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반면교사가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다 그것을 내려놓는 사람, 하나님은 도리어 그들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악에 받쳐서 과연 우리가 과연 하나님과 대항하여 싸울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뜻이 정하신 곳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가르치신 기도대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주님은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셨건만 우리는 악에 받쳐서 물불 가리지 않고 그것이 선이든 악이든 구별하지 않고 우리의 뜻을 이루려고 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원인이 분노였다면 주여 보혈의 피로 덮으시사 그 분노를 제거하시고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불안 때문이었다면 하나님 아버지여 그 불안을 제거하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 헛된 것을 구하는 그 우상을 숭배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에 절하는 어리석은 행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다만 하나님을 섬기고 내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굳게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